자, 먼저 초보자분들을 위한 동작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스트레칭 하시는 게 조금 힘드셨던 분들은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마치 기지개를 켜듯이 시작해 볼게요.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 합장하시고요. 손끝은 하늘을 찌르고 발바닥은 하늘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내 전신을 길게 늘린다는 느낌으로 유지해 주세요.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이에요. 양손을 내려서 허리 뒤쪽으로 안전하게 받쳐주세요. 자, 엉덩이를 앞으로 살짝 내밀어 볼게요. 조금 더 내밀어 볼게요. 좋아요. 이때는 허리를 꺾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 엉덩이를 꽉 조인다는 느낌으로 배꼽이 발끝보다 앞쪽으로 가게 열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에 힘을 완전히 풀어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학생처럼 머리 힘을 완전히 빼셔야지 어정쩡하게 두고 있으면 목 뒤로 다 놔요. 호흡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 내려서 발목 잡으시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가시는 거예요. 자, 이때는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긴다는 느낌으로 발가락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유지해주세요. 그러면 햄스트링이나 무릎 뒤쪽으로 조금 더 자극이 제대로 오거든요. 코끝을 정강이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숨 들여 마시고 후. 허리 뒤쪽이 시원하게 근육이 늘어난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다음 동작입니다. 양손 마찬가지 발목 잡으시고요. 힘드신 분은 무릎 잡으셔도 좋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앞쪽으로 들어서 시선을 정면을 바라보세요. 자, 이 학생의 허리처럼 등이 곧게 펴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턱은 살짝 들어 올리시고요. 가슴은 조금 더 내민다는 느낌, 아랫배는 최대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마치 앞에서 누군가 내 머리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유지하시면 좋아요. 숨을 들여 마시고 기린처럼 목을 길게 늘려야지 생각하세요. 셋, 둘, 하나. 다음 동작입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 바닥 짚고 왼발 뒤로 갈게요. 멀리 가세요. 자, 무릎을 바닥 그리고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두시고요. 중심 잡고 상체 일으켜 올라오겠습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두시고요. 어깨나 팔에는 힘을 빼신 상태로 숨을 들여 마시고 천천히 골반을 지그시 아래로 눌러주세요.
왼발이 뒤로 갔기 때문에 왼쪽 허벅지 앞쪽에 장요근이 늘어나요. 자, 보통 림프절이 있는 서혜부 쪽이거든요. 그래서 독소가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자주자주 스트레칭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주의사항은요. 배꼽이 정면을 보셔야 하고요. 내 골반이 틀어지지 않으셔야 돼요. 왼발을 내밀면 배꼽이 왼쪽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반드시 배꼽은 정면, 골반도 정면입니다. 양손 바닥 다시 한번 짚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앞에 있던 오른발까지 뒤쪽으로 갈게요. 엉덩이를 높이 세우시고요. 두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뒤꿈치 닿는 게 스트레칭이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한테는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 몸을 조금 좁히셔도 됩니다. 자, 뒤꿈치 눌러주시고요. 무릎을 최대한 펴주세요. 다리도 쫙 펴져 있고 상체도 쫙 펴져 있죠. 맞습니다. 시선은 양손 엄지손가락의 가운데 한 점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유지하시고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은 누르고 배꼽은 당겨주세요. 자, 이때 느낌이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가 하늘을 향해 쭉 올라간다는 느낌이면 아주 잘하시는 거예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널빤지 자세예요. 지금 위치에서 발을 살짝만 뒤쪽으로 빼주세요. 자, 고개를 들고 엉덩이를 살짝 낮춰볼게요. 자, 온몸이 딱딱하게 만들어주셔야 돼요. 말 그대로 널빤지처럼 나무토막이 되는 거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머리부터 뒤꿈치까지 평편한 널빤지처럼 만들어주세요. 힘을 분산시키시는 게 좋아요. 양손으로는 바닥을 쑥 밀어내시고요. 팔 힘 들어가겠죠. 아랫배는 쏙 당겨서 배 힘 들어가실 거예요. 두 다리는 곧게 펴시면서 뒤쪽으로 쭉 밀어내셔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엉덩이를 살짝 쪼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딱딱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전신 근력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겠죠. 다음 동작입니다. 무릎을 바닥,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두시고요. 그대로 엉덩이 앞쪽으로 밀면서 코브라 자세입니다. 자, 이 동작에서는 주의하실 것이 많아요. 혹시 허리가 많이 불편하셨거나 병원에서 디스크 진단을 받으셨다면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손으로 바닥을 쑥 밀어내고요. 거북이가 목을 쑥 길게 빼듯이 내 목을 빼줘서 하늘을 바라보세요. 자, 이때 가슴 앞쪽이 쫙 펴진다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자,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으시려면 엉덩이에 힘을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뒤꿈치가 벌어져 있기보다는 뒤꿈치를 안으로 모으신다는 느낌이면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갑니다.
다음 동작은요, 조여졌던 허리를 풀어주는 동작으로 거북이 동작으로 진행해 볼게요. 엉덩이를 뒤로 빼서 뒤꿈치를 엉덩이에 붙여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허리 뒤쪽이 동그랗게 말리면서 앞쪽에서 쪼아졌던 척추 마디마디가 이제는 길게 늘어나요. 손은 편하게 앞으로 뻗으시고요. 턱과 가슴이 바닥으로 닿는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금 편안해지셨죠? 좋습니다. 자, 이제 엉덩이를 들고 엎드린 상태에서 다시 견자세로 돌아갈게요. 발끝 세우시고요. 무릎 쫙 펴면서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왼발을 앞쪽으로 가져올게요. 훅! 좋습니다. 무릎과 발등 바닥으로 내려두시고요. 상체 세워서 마찬가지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앞쪽으로 멀리 밀게요. 주의사항 기억하고 계시죠? 배꼽은 정면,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가 뒤로 가 있기 때문에 배꼽이 오른쪽으로 돌아가기 쉬워요. 반드시 배꼽은 정면입니다. 자, 어깨 편안히 힘 풀고 편안히 상체 곧게 세울게요. 5, 4, 3, 2, 1. 좋습니다. 양손 바닥 짚으시고요. 뒤에 있는 오른발 당겨서 으쌰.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앞쪽으로 길게 늘려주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깊게. 자, 두 번째 동작이니만큼 조금 더, 조금 더 늘린다는 느낌이야. 자, 마무리 배꼽 보시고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올라오세요. 자, 다음은요. 조금 난도를 높여서 운동이 그래도 조금 쉬우신 분들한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법은 순서는 비슷한데요. 조금씩 변형된 동작들이 있으니까 주의 깊게 지켜봐 주세요. 자, 양손 머리 위로 합장하시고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늘려주세요. 넷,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엉덩이를 앞쪽으로 멀리 밀어내주세요. 배꼽이 발끝보다 멀리 가면서 엉덩이에 힘 들어가요. 손끝을 뒤쪽으로 최대한 늘리시면서 뒤쪽으로 당겨볼게요. 자, 가슴 앞쪽 흉곽이 늘어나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에 힘을 빼고 편안히 하늘을 바라볼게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이 친구는 아직 나이가 어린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연하죠? 저희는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시면 돼요. 반드시 엉덩이에 힘을 주신다 잊지 마세요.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앞쪽으로 내려가서 조여졌던 허리 뒤쪽을 충분히 풀어주시는 거예요. 무게중심 앞으로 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조금 더 깊게 내려갑니다.
무릎을 뒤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다리 뒤쪽 스트레칭 반드시 지켜주세요. 양손 발목을 잡으시고요. 숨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고개를 들고 앞쪽으로 멀리 바라봅니다. 이때 시선이 멀리 갈수록 내 척추는 곧게 펴지실 거예요. 가슴은 내밀고 아랫배는 쏙 끌어당겨줍니다. 숨 들여 마시고 넷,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다음은 기마 자세로 갈 거예요. 처음과는 조금 다르니까. 자, 왼발 뒤쪽으로 갈게요. 손바닥 짚으시고 멀리 갑니다. 자, 이때는요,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고 오로지 하체 근력으로 한번 버텨볼게요. 자, 중심 잡으시고요. 아랫배 당겨서 배 힘으로 중심을 잡아주셔야 돼요. 천천히 상체 세우면서 올라오시겠습니다. 양손 머리 위로 합장하시고요. 호흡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끝을 뒤쪽으로 조금만 열어주세요. 자, 이땐 주의사항이 조금 많아요. 엉덩이를 들고 계시면 버티고 있는 다리 쪽에 무릎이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반드시 골반을 지그시 아래로 눌러서 다리 전체 힘을 분산시켜 줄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자, 뒤쪽에 뻗은 다리는요, 무릎이 접히시지 않도록 뒤꿈치를 뒤쪽으로 쭉 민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곧게 펴주셔야 합니다. 내 전신을 늘린다는 느낌으로 숨 들여 마시고 셋, 둘, 하나. 양손 바닥 짚으면서 안전하게 내려올게요. 좋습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 뒤쪽으로 빼면서 널빤지 자세로 돌아갈게요. 아니다, 견자세다, 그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 밀어볼게요. 좋습니다. 가슴이 바닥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갈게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 꾹, 무릎 쫙, 가슴 지그시, 엉덩이가 하늘로 올라가요. 좋아요. 자, 그대로 엉덩이 낮추시면서 널빤지 자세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 분산시키는 거 잊지 마세요. 손으로 바닥 밀어내기, 아랫배 당기기, 엉덩이 쪼기, 두 다리 곧게 펴기. 숨 들여 마시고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무릎 바닥으로 내리시고 발등 바닥으로 내릴게요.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코브라 자세로 이동할게요. 자, 엉덩이 힘 주셔야 허리에 힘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러려면 뒤꿈치를 반드시 안쪽으로 모아주셔야 돼요. 자, 어깨랑 목이 가깝게 당겨지지 않도록 손으로 바닥을 쑥 밀어내서 가슴과 목을 최대한 길게 늘려주세요.
자, 다음 동작 거북이 자세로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엉덩이 뒤로 빼시면서 척추 마디마디를 충분히, 충분히 늘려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깊게 가슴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세요. 숨 들여 마시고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엉덩이 세워서 올라오시고요. 발끝 역시 세워주겠습니다. 견자세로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후. 좋아요. 자, 견자세가 이제 조금 쉽다 하시는 분들은요, 내 발의 넓이를 조금 넓게 하시면 훨씬 자극이 더 많이 오실 거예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는 들고 엉덩이는 하늘로, 가슴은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왼발 당기면서 숨 들여 마시고 후. 좋아요. 자, 무릎 닿지 않는 거 기억하시죠? 뒤꿈치 밀어내면서 다리 곧게 펴시고요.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세요. 자, 이때 중심 잡기가 힘드신 분들은 왜 그러냐? 배 힘이 조금 부족하셔서 그래요. 아랫배를 당겨서 중심을 딱 잡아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엉덩이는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서 내 다리에 힘이 들어가줘야지 무릎이 아프시면 안 돼요. 좋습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을 최대한 뒤로 당겨주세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바닥 짚으시고요. 오른발 끌어당겨 으쌰. 좋습니다. 마무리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조금 더 깊게 눌러주도록 할게요. 무릎 쫙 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 이마가 정강이에 닿는다 생각하시면서 숨 들여 마시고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배꼽 보시면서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올라와 주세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태양예배 자세로 이렇게 시원하게 요가 동작으로 몸을 풀어봤어요. 스트레칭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잘하셨어요. 인사하세요.